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이 엔게디 광야에서 다윗을 다시는 죽이지 않겠다라고 하는 맹세를 또 어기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울은 어, 십 사람들의 충동질에 의해서 다윗을 죽일 어떤 생각을, 마음을 품게 되고 삼천 명의 군대를 동원해서 다윗을 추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을 추격했을 때, 어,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아비새와 함께 정말 사울이 자신들을 추격하기 위하여 그 맹세를 어기고 자신들을 죽이기 위하여 군대를 동원했는지 확인하기 위하여 그 사울의 군대 진영으로 잠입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깊은 잠, 사울의 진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잠을 허락해 주셔서 다윗과 아비새가 그들의 진영을 침입한 것을 알지 못하게 하시고, 어, 다윗과 아비새가 마음만 먹으면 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아비새가 다윗을 죽이, 어, 사울을 죽이겠다고 다윗에게 허락을 구하는 이때 다윗은 아비새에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자의 몸에 손을 대는 것은 큰 심판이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사울을 죽이지 않고 사울의 곁에 있던 창과 물병만을 가지고 전리품으로, 증거품으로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다윗이 다시 사울의 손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십이 절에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오늘 다윗과, 어, 그 아비새의 손에 사울이 무방비인 상태로 넘어지, 넘어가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조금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깊은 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왜 깊은 잠을, 사울의 진영에 왜 깊은 잠을 허락해 주셨을까요? 사울에게 허락하신 이 깊은 잠, 타르데마라고 하는 이 깊은 잠은 성경에서 앞에서 두 번 더 사용되어집니다. 그런데 첫 번째 사용될 때는 언제였냐면, 어, 하나님이 아담에게 깊은 잠을 허락하시고 그 갈비뼈를 떼어서 하와를 창조하실 때, 다시 말하면 어, 아담에게 배필을 허락하시고 가정을 창조하실 때 오늘 그 깊은 잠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사용되었던 적은 언제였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고 횃불 언약을 맺으십니다. 어, 횃불 사이를 하나님께서 친히 어, 홀로 왔다 갔다 하시며 만약에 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내가 지키지 않으면 이 쪼갠 고기와 같이 어, 심판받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 언약, 그 언약을 아브라함과 맺으실 때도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복의 근원으로 새롭게 창조하실 때에도 이 깊은 잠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가지 용례가 긍정적인 의미에서 사용되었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본문에서도 어쩌면 사울에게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이렇게 깊은 잠을 허락해 주신 것은 사울로 하여금 어, 왕권은 빼앗기게 되었지만 어, 그 사울의 왕조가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돌이키게 하시려는 다윗과 이후의 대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은총의 자리로 사울을 부르시기 위하여 깊은 잠을 허락해 주셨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은 잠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깊은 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방비의 상태, 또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하나님의 그 주권, 전적인 주권 안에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상태일 수 있습니다. 아, 그때는 아, 마음이 너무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깊은 잠의 시즌은 어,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깊은 잠을 주실 때 우리에게 어, 모든 것을 우리가 전적으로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때가 올 때에 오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전적으로 그렇게 아담에게 어, 하와가 허락되고 가정이 시작되었던 것처럼, 또 아브라함의 그 새로운 소명이 시작되었던 것처럼, 또 사울에게 새로운 기회가 허락되어진 사건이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이 깊은 잠이 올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 나에게 어떠한 새 일을 허락하시겠습니까? 나에게 주님이 주시는 그 새 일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이 깊은 잠의 시즌을 이겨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깊은 잠의 시즌이 있습니다. 이 시즌에 어, 우리가 새로운 일을 행하시고 또 새로운 은총을 허락하시고 또 새로운 삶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손길이 있음을, 어, 그렇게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 깊은 잠의 시즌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 기회를 붙잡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